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구월 을유월 호랑이띠 분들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재물운, 연애운, 직업과 사업운, 건강운, 학업운까지 전해드리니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재물운은 안정 속에서 변화를 모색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유금정관의 기운이 들어와 관리와 규율 속에서 수입을 다스리게 되며 큰 모험보다는 안정적인 투자와 지출 관리가 필요합니다. 원진의 기운이 들어와 뜻밖의 지출이나 계약 문제에 주의가 필요하니 꼼꼼히 확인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연애운은 다소 긴장감이 흐를 수 있는 달입니다. 육해살의 기운은 가까운 사람과의 갈등을 불러올 수 있으며 작은 오해가 크게 번지지 않도록 세심한 소통이 필요합니다. 싱글인 분들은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지만 처음에는 신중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겉모습보다 진정성을 바라본다면 좋은 만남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직업과 사업은 규칙과 원칙을 지켜야 빛나는 달입니다. 정관의 기운은 승진, 인정, 공적인 기회로 연결되지만 동시에 책임과 압박을 크게 동반합니다. 불필요한 경쟁이나 원망을 피하고 묵묵히 본업에 집중하는 것이 성과를 가져옵니다. 특히 공무원, 금융, 법 관련 분야에 있는 분들에게 유리한 흐름이 찾아옵니다. 건강운은 스트레스 관리가 핵심입니다. 원진의 기운이 들어오면서 마음이 흔들리고 피로가 쉽게 쌓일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수면과 꾸준한 가벼운 운동으로 체력을 유지해야 합니다. 특히 폐와 호흡기 계통에 부담이 생길 수 있으니 환절기 건강관리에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학업운은 집중력이 필요한 달입니다. 태지의 기운은 기초를 단단히 다질 수 있게 도와주며 반복학습을 통해 성과를 얻게 됩니다. 다만 원진의 기운이 잡념을 불러올 수 있으니 공부할 때는 주변을 정리하고 집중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노력한 만큼 성과가 따라오는 달입니다. 이번 달 행운색은 청록색이며 행운 방향은 동쪽입니다. 행운 숫자는 삼, 이십칠, 삼십구입니다. 작은 액세서리나 옷에서 청록색을 활용하면 에너지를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달은 안정을 바탕으로 성장을 꾀하세요. 동쪽 방향의 공원이나 산책로에서 시간을 보내며 청록색을 활용한다면 마음의 균형을 되찾고 새로운 기회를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이 큰 운을 부른다는 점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른 띠 운세도 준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